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한 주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의 말씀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중한 한 주가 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은 살아계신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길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911페이지 잠언 1장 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11페이지 잠언 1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지난주까지 우리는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책을 기본으로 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제가 직접 잠언을 묵상하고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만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의 많은 일들은 기초를 잘 닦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수학을 이해하기 앞서 덧셈과 뺄셈과 같은 사칙 연산을 공부합니다. 기본적인 숫자에 대한 이해 없이 어려운 수학을 배우는 길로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건설 현장에서 마주하는 것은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을 올리기 전에 기초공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높고 큰 건물일수록 기초공사는 더 깊고 넓습니다. 이렇듯 기초를 잘 쌓는 일은 우리들의 삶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기초는 무엇으로 다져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시대가 발달하고 과학과 기술이 진보하면서 사람들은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는데 최선을 다합니다. 현대의 시대는 정보의 확보가 과거보다 더욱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국가를 경영하고 회사를 경영하는 일에 다른 나라나 회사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남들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6세기에 또한 17세기에 활동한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 프란시스 베이컨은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베이컨의 말을 이용해보면 결국 아는 것은 우리 삶에 누구보다 우월한 위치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살펴봐도 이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근대 이전까지 아시아의 문명은 유럽의 앞선 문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럽은 여러 민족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면서 많은 전쟁을 치렀고 이에 대한 지식들이 높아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결국 유럽은 무기나 군사기술에 대한 지식이 높아지면서 세계를 지배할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신대륙의 발견이든 또 많은 식민지들이 개척되게 된 것입니다. 지식은 이렇듯 역사를 바꿀 만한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알고자 합니다. 이를 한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자녀들을 더 많이 가르치고 배우게 하려 합니다. 지식은 세상을 변화시키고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꼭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의 기초는 무엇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모든 지식의 기초공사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배제한 지식은 결국 멸망에 이르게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환경오염으로 인하여 신음하고 있습니다. 연일 극지방의 얼음들이 녹아내리고 만년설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지구온난화의 문제는 이제 전 인류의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구의 문제는 쉽게 설명하자면 하나님을 경외함을 잊은 인류로 인해 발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을 주의 뜻대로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애초에 하나님은 인간을 지구의 관리자로 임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의 주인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이 지구의 주인임을 자처하며 지구 파괴에 앞장섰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신음한 지구가 한계점에 다다르게 된 것입니다. 만일 인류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구를 이해하고 지식을 쌓아갔다면 우리는 자연과 공생하고 더 효과적으로 이 땅을 살 방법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요즘에 나오는 친환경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성경이 주장하는 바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한 것을 잘 지켜가는 것이기에 같은 맥락으로 말하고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환경을 예로 들었지만 이 땅의 많은 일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고 어떤 교육을 하기에 앞서 반드시 하나님을 경외함을 가르치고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인생들은 겸손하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을 듣기 위해 애씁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더 정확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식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추구할 것은 여호와를 경외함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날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사정을 내려놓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습니다. 말씀의 진리가 우리에게 온전히 내리도록 말씀 앞에 섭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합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앞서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은 그래서 오늘도 성령을 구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인생입니다. 정보의 홍수 시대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지혜롭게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간절히 우리 삶의 문제와 고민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질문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께 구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더욱더 주님을 붙잡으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주인 되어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처럼 우리의 생각과 지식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온세상교회 성도님들 되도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늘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온세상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담임 목사님이 없습니다. 새로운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 청빙위원회가 잘 구성되고 좋은 목사님, 이 교회를 이끌 수 있는 귀한 분을 보내주시도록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몸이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원치 않은 질병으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셔서 건강의 은혜를 부어주실 수 있도록 이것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정국 가운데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캐나다 정부가 코로나를 잘 대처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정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개인 기도 제목 있으실 텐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늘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 제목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늘 경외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격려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승리하세요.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